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코로나19 신규 환자가 985명으로 이틀 만에 1,000명 밑으로 내려왔습니다. 하지만 요양시설 등에서의 집단 감염과 바이러스 생존에 유리한 겨울철 임을 고려할 때 확진자 규모는 언제든 다시 커질 수 있는 위험한 상황입니다. 정부가 내년 2분기 이후에 얀센과 화이자 백신 1,600만 명분을 도입하기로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정세균 총리는 백신 도입 시기를 앞당기기 위해서 국가 역량을 총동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오늘부터 전국 식당에서 5명 이상의 모임이 금지되고 위반할 경우 손님은 10만 원 이하, 업주는 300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물게 됩니다. 스키장 등 겨울 스포츠시설과 정동진 등 관광 명소도 당분간 폐쇄됩니다. 영국에서 기존 코로나19 바이러스보다 전염력이 더 강한 두 번째 변이 바이러스가 확인됐습니다. 이 변이 바이러스는 최근 남아프리카 공화국에 다녀온 여행객이 감염돼 영국에 전파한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2월 24일 사이언스투데이입니다. 코로나19 신규 환자는 985명으로 하루 전보다 100여 명 줄어서 1,000명 밑으로 내려왔습니다. 하지만 사망 증가세는 여전해서 코로나19와 관련해 하루 새 숨진 사람은 17명 늘었고 국내 사망자는 모두 756명에 달합니다. 인공호흡기나 산소치료가 필요한 위중증 환자는 7명 늘어 누적 291명입니다. 지역 발생은 955명으로 수도권 중심 확산세가 계속됐습니다. 서울 314명, 경기 277명, 인천 53명 등 수도권에서만 644명이 확진됐고 경북과 충북, 부산, 제주 등 모든 전국 시도에서 환자가 속출했습니다. 신규 해외 유입은 30명으로 이 가운데 11명이 입국자 검역에서 확인됐습니다. 완치 환자는 699명 늘어서 격리 해제 누적은 37,425명입니다. 정부가 다국적 제약사인 얀센과 화이자의 코로나19 백신 1,600만 명 분량에 대해서 구매 계약을 체결했다고 밝혔습니다. 정세균 국무총리는 오늘 정부 서울청사에서 열린 코로나19 중대본 회의에서 이같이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얀센의 경우 당초 예정된 물량보다 200만 명 분량이 더 많은 600만 명 분량을 계약했고 내년 2분기부터 접종을 시작할 거라고 설명했습니다. 이 화이자 백신은 1,000만 명 분량을 계약하고 일단 내년 3분기부터 국내에 들어온다며 도입 시기를 2분기 안으로 앞당기기 위해서 구체적인 협상이 별도로 진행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정세균 국무총리 발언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정부는 어제 글로벌 제약사인 얀센 그리고 화이자와 코로나19 백신 구매 계약을 체결하였다는 보고를 국민 여러분께 드리면서 오늘 회의를 시작합니다. 얀센의 경우 당초 예정된 물량보다 200만 명분이 더 많은 총 600만 명분을 계약하였습니다. 내년 2분기부터 접종을 시작할 예정입니다. 화이자 백신은 1,000만 명분을 계약하고 일단 내년 3분기부터 국내에 들어옵니다. 아울러 도입 시기를 2분기 이내로 더 앞당기기 위해 국가 차원의 역량을 총동원하고 있으며 구체적인 협상이 별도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영국, 미국 등 여러 나라에서 코로나19 백신 접종이 시작되었습니다. 대부분은 백신이 절박한 나라들입니다. 정부는 먼저 접종된 백신이 실제로 안전한지 효과는 충분한지 면밀히 들여다보면서 우리 국민들께서 가능한 한 빨리 그리고 안심하고 접종을 받으실 수 있도록 꼼꼼히 챙기겠습니다.
코로나19 확산세가 계속되는 가운데 오늘부터 전국에 특별 방역 강화 조치가 시행됩니다. 5명 이상이 식당을 이용하면 과태료를 내야 하고 사람들이 몰리는 스키장 등의 겨울 스포츠 시설과 해돋이 명소는 당분간 폐쇄됩니다. 김도환 기자입니다.
크리스마스 연휴와 연말연시가 코로나19 방역의 중대 고비가 될 전망입니다. 정부는 감염 확산세를 잡기 위해 오늘부터 전국에 특별 방역 강화 조치를 시행하기로 했습니다. 먼저 식당에서 5명 이상의 모임이 금지됩니다. 위반 시 손님은 10만 원 이하, 업주는 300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물게 됩니다.
4명까지 모이면 안전하다, 괜찮다라는 뜻이 결코 아닙니다. 지금은 모든 모임과 약속을 취소하여야 하셔야 하며 특히 5명 이상의 모임은 위험성이 무척 크다는 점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겨울철 사람들이 몰리는 스키장, 눈썰매장, 스케이트장도 집합금지 대상입니다. 강릉 정동진 등 해돋이 명소, 국공립공원도 폐쇄됩니다. 호텔, 펜션 등 숙박시설은 객실의 절반까지만 예약을 받을 수 있으며 이미 초과 예약됐다면 취소, 환불해줘야 합니다. 극장은 밤 9시 이후 문을 닫아야 하고 백화점이나 대형마트에서는 시식이나 시음 행사를 할 수 없습니다. 예배 등의 정규 종교 행사는 비대면이 원칙이며 그 밖에 종교시설 주관 모임이나 식사는 금지됩니다. 요양병원, 콜센터 등 고위험시설 종사자는 정기적으로 코로나19 검사를 받아야 하는 등 관리가 강화됩니다. 이번 조치는 지자체에서 자체적으로 완화할 수 없으며 다음 달 3일 자정까지 계속됩니다. YTN 김도원입니다.
코로나19 사태 장기화로 의료진 업무가 가중되는 가운데 보건의료노조가 의료진이 부당한 처우로 사직하는 사례가 잇따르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중환자 관리 체계도 여전히 엉망이라면서 정부에 긴급 면담을 요청했습니다. 안윤학 기자입니다.
선제검사로 조용한 전파를 차단하기 위해 설치된 수도권 임시 선별진료소. 혹시나 하는 마음에 검사를 받아보려는 시민들로 늘 긴 줄이 늘어서 있습니다. 지난 14일 운영을 시작한 뒤로 열흘 동안 29만 3천 명이 검사를 받았습니다. 임시검사소 140여 곳에 배치된 의료진은 의사, 간호사 등 488명, 의료진 1명이 600명을 검사한 꼴인데 체력은 이미 바닥났습니다.
추가적으로 선별진료소가 더 업무가 추가된 거기 때문에 지금 직원들도 굉장히 많이 힘들어하고 있고 주말이고 밤이고 없이 지금 다들 근무를 돌아가고 있거든요. 휴직도 생각하고 사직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사직까지 생각하고 있다는 의료진들, 부당한 처우를 받고 있다는 주장도 나왔습니다. 정부가 다른 지역에서 지원받아 파견한 추가 의료 인력이 기존에 일하던 의료진보다 3~4배 더 많은 보상을 받고 있다는 겁니다. 이 때문에 상대적 박탈감을 느껴 그만두는 사례가 이어진다는 설명입니다.
기존 인력은 사기 저하와 박탈감으로 불만이 심각한 수준입니다. 따라서 이런 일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인력 관련 형평성 있는 지원이 될 수 있도록 적극적인 조치를 취해야 합니다.
중증 환자 병상이 부족하고 체계가 잡히지 않은 문제도 여전히 해결되지 않고 있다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중증 환자가 이미 배정된 병원에 가지 못하고 취소되어 도로에서 앰뷸런스 안에서 대기하는 일도 발생을 했습니다. 전담병원별 전원에 대한 컨트롤 타워가 있어야 합니다.
보건의료노조는 의료진이 방역에 집중할 수 있도록 실효성 있는 대책을 내놔야 한다며 정부의 긴급 면담과 현장 간담회 개최 등을 요구했습니다. YTN 안윤학입니다.
주한 미군을 위한 코로나19 백신이 이르면 오늘 국내에 도착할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군 소식통은 이르면 크리스마스 전에 받을 수 있다며 주한 미군을 위한 미국 국방부의 코로나 백신 초기 보급 물량이 곧 한국에 도착할 거라고 전했습니다. 로버트 에이브럼스 주한 미군 사령관은 어제 장병들에 대한 공지문에서 며칠 안에 모더나 백신을 받게 될 것이고 초기 물량은 의료진을 대상으로 접종하며 이어서 추가 물량을 들여올 거라고 설명했습니다. 주한미군은 코로나 백신은 자격 있는 주한미군 산하 모든 구성원에게 보급되며 이는 상시 전투태세 강화를 위한 또 다른 수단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앞서 미국 국방부는 화이자 백신 등 초기 물량 4만 4천 회분을 한국을 포함한 국내외 군사시설 16곳에 보급할 거라고 밝혔습니다.
한국개발연구원 KDI가 지난 5월 전 국민에게 지급된 1차 긴급재난지원금의 소비 진작 효과를 30% 내외로 분석했습니다. 또 추가 재난지원금을 지급한다면 피해 계층에 대한 선별 지원 시스템을 만들어야 한다고 권고했습니다. 보도에 오인석 기자입니다.
국책연구기관인 KDI는 지난 5월 전 국민에 지급된 1차 긴급재난지원금으로 가계소비가 26.2%에서 36.1% 증가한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신용카드와 체크카드 매출 증가를 기준으로 4조 원의 소비가 늘었다고 밝혔습니다. 전통시장 카드 매출은 재난지원금 지급 직후 15% 이상 증가했습니다. 재난지원금의 90% 이상이 5월과 6월에 소비되면서 매출 증대로 이어졌고 민간 소비 회복에 기여했습니다. 하지만 8월 이후에는 매출 감소폭이 커졌습니다. KDI는 가계들이 8월에 예정했던 소비를 미리 앞당겨 5월에 집행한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결과적으로 14조 원이 넘는 재난지원금 가운데 70% 정도는 채무 상환과 저축으로 이어졌다는 분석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가계에서 채무를 상환하는 데 쓰였을 수도 있고요. 혹은 저축을 통해서 미래 소비로 이어질 수 있는 부분, 그러니까 저축으로 이어졌을 수도 있습니다.
재난지원금 효과는 업종별로 매출 차이를 보였습니다. 내구재와 필수재는 매출액이 크게 늘어난 반면 코로나19로 직접적인 타격을 입은 대면 서비스업과 음식업은 상대적으로 매출액 증가가 작았습니다. 여행과 찜질방, 목욕탕 등은 재난지원금 지급 이후에도 급감한 매출을 회복하지 못했습니다. KDI는 코로나 감염을 우려하는 소비자들이 대면 서비스 소비를 꺼리기 때문으로 판단했습니다. 또 감염 위험 속에서 해당 업종에 대한 소비 활성화 정책은 방역 정책과 상충된다고 덧붙였습니다. KDI는 코로나19 재확산으로 재난지원금을 다시 지급해야 한다면 일괄 지급보다는 피해 계층을 선별적으로 신속하게 직접 지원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갖추는 노력이 필요하다고 권고했습니다. YTN 오인석입니다.
내년부터 생후 14일에서 35일 어린아이까지 영유아 건강검진이 확대됩니다. 보건복지부는 내년부터 영유아 초기 건강검진을 신설하는 등 국가건강검진 제도를 개선해 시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정부는 발달성 고관절 이형성증 등 생후 초기에 발견 가능한 질환을 조기에 진단하기 위해서 대상을 확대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영유아 초기 건강검진은 내년 1월 1일 출생자부터 적용되며 생후 14일에서 35일 기간 영유아 건강검진기관에서 받을 수 있습니다. 건강검진을 받으려면 국민건강보험공단 고객센터나 지사에서 사전 등록을 신청해야 합니다.
올해 성당과 교회의 성탄 미사와 예배는 사상 처음으로 비대면으로 진행됩니다. 코로나19로 성탄절의 모습은 달라졌지만 성탄의 참뜻을 기리고 이웃을 돕는 마음은 변하지 않고 이어지고 있습니다. 보도에 김상호 기자입니다.
코로나를 극복하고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기 위해 만든 캐롤 음원입니다. 한국교회총연합과 서울시립교향악단이 함께 만들었습니다. 예년 같으면 조용히 캐롤이 울려 퍼지고 인파가 붐볐던 이곳, 올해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코로나 확산으로 현장에서 진행하는 성탄 행사와 미사가 대폭 축소됐기 때문입니다.
요즘 코로나 때문에 장사도 잘 안 되고 다들 힘든 상태여가지고 마음이 많이 안 좋은데 빨리 코로나를 극복하고 다들 잘 지내셨으면 좋겠어요.
천주교의 성탄 미사가 사상 처음으로 사실상 비대면 방식으로 이뤄집니다. 이웃돕기 부스 옆에 설치된 성탄 구유도 코로나19 선별 진료소를 상징하는 형태의 조형물로 만들어졌습니다.
두려운 마음으로 맞이하고 있지요. 정확하게는 코로나 때문에 두려운 마음도 있지만은.
개신교 교회들도 성탄을 맞는 분위기는 천주교와 비슷합니다. 대면 행사가 전면 중단된 가운데 사상 첫 비대면 성탄 예배가 실시간 온라인으로 진행됩니다. 코로나 확산이 성탄 행사를 막고 있지만 예수 탄생의 참뜻을 기리는 어려운 이웃을 돕는 사랑의 나눔 행사는 변함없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요즘에 생활이 정말 어렵습니다. 모두가. 그래서 그런 사람들을 좀 마음으로라도 돌봐주는, 협조하는.
내년에는 코로나 사태를 이겨내고 캐럴과 함께 성탄 행사가 정상적으로 진행되는 해가 되길 기대해 봅니다. YTN 김상호입니다.
성탄절 이브인 오늘은 오전까지 초미세먼지가 기승을 부리다 오후에는 찬바람이 불고 기온이 떨어지면서 점차 해소될 것으로 보입니다. 국립환경과학원은 전일부터 축적된 국내 오염물질에 중국발 스모그까지 더해지면서 중서부와 남부 일부 지역에 초미세먼지 농도가 나쁨 수준까지 올랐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경기와 충북, 전북과 광주에는 초미세먼지 주의보가 발령 중입니다. 이번 초미세먼지는 오후에 찬바람이 불면서 해소되겠지만 서울 낮 기온은 3도로 어제보다 5도가량 낮겠고 체감 온도는 영하권에 머물러 춥겠습니다.
네, 영국에서 전파력이 기존 코로나19 바이러스보다 훨씬 더 강한 또 다른 변이 바이러스가 확인됐습니다. 이번 변이 바이러스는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처음 발견된 것으로 남아공에 다녀온 사람들이 옮겨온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보도에 박상남 기자입니다.
최근 영국에서 발견된 변이 바이러스와는 별개인 또 다른 코로나19 변이 바이러스가 새로 확인됐다고 맷 행콕 영국 보건장관이 밝혔습니다.
And the reality is this we've detected two cases of another new variant of
최근 남아프리카 공화국에 다녀온 여행객 2명이 감염돼 영국에 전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This new variant is highly concerning because it is yet more transmissible and it appears to have mutated further than the new variant that's been discovered in the UK.
맷 행콕 장관은 이에 따라 남아공에 대한 여행 제한과 함께 최근 14일 이내 남아공을 다녀왔거나 접촉한 사람들에 대해 자가 격리 조치를 발령한다고 밝혔습니다. 남아공 정부는 앞서 지난 18일 과학자들이 새로운 변이 바이러스를 확인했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영국과 남아공에서 각각 처음 발견된 이들 두 개의 변이 바이러스는 서로 유사하지만 따로 진화해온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영국 공중보건의학 전문가는 이들 변이 바이러스 역시 새로 개발된 백신에 의해 통제 가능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There's strong evidence that it will work because the vaccine produces a strong immune response and it's broad and it acts against lots of variation in the virus.
한편 행콕 장관은 서식스와 햄프셔 등 잉글랜드 동부와 남동부 여러 지역이 코로나19 대응 4단계로 새로 지정됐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오는 26일부터 600만 명이 추가로 영향을 받게 됐습니다. 현지 시간 23일 영국의 코로나19 신규 확진자는 또다시 사상 최다를 기록했습니다. YTN 박상남입니다.
영국 정부가 크리스마스 이후부터 전국적으로 확대하려던 코로나19 신속검사를 정확도가 떨어진다는 지적에 따라 보류하기로 했다고 영국 일간 가디언이 보도했습니다. 이에 따라 일일 검사 가능 건수를 현재 43만 건에서 내년 초까지 1,000만 건으로 늘리려고 했던 영국 정부의 계획은 차질을 빚을 것으로 보입니다. 정부 측에 따르면 이달 초 리버풀에서 진행된 대규모 신속검사 결과 바이러스 함량이 높은 경우에 30%를 놓쳤고 통상적인 검사를 통해 확인할 수 있는 양성 사례 중 절반가량을 파악하지 못했습니다. 또 버밍엄 대학생 7,000명을 대상으로 신속 검사를 실시한 결과 양성 사례 60건이 누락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이에 따라 영국 정부는 우선 내년 1월 말까지 신속 검사센터 한 곳을 운영하면서 검사 결과를 분석해 확대 여부를 결정하기로 했습니다.
변이 바이러스 확산으로 봉쇄됐던 영국과 프랑스의 국경이 조건부로 개방됐지만 주요 무역 항로인 도버항은 코로나19 검사 준비가 되지 않아서 합의 다음 날에도 제때 문을 열지 못했습니다. 이 때문에 영국을 떠나기 위한 화물트럭 운전사들이 경찰과 충돌을 빚기도 했습니다. 보도에 최문석 기자입니다.
유럽 대륙으로 나가는 영국의 도보항입니다. 영국과 프랑스가 국경을 재개방하기로 합의했지만 도보항은 합의 다음 날도 개방이 되지 못했습니다. 국경 재개방 소식이 전해지자 화물트럭 운전사들은 아침부터 도보항으로 몰려들었습니다. 인근 고속도로에도 차량의 긴 줄이 늘어섰습니다. 그러나 코로나19 검사소 준비 등을 이유로 경찰이 도보항 진입을 통제했습니다. 마음 급한 운전사들은 야유를 보내고 일부는 몸싸움까지 벌였습니다.
We heard last night that the army is supposed to come in here into the port and supposed to be testing since this morning. Can you see him?
Please let them go us to the home, to the family, to the Christmas time. We don't want to fight, but you guys with the France, you do the big problem for the people for the England.
국경 재개방 조건에 따라 프랑스에 입국하려는 트럭 운전사들은 코로나19 음성 확인증을 제시해야 합니다. 영국 정부도 부랴부랴 도보항 입구에 코로나19 검사소를 설치했지만 검사가 효율적으로 이루어지진 않고 있습니다. 영국 정부는 현재 5천여 대의 화물 트럭이 도보항 인근에 있는 것으로 집계하고 코로나 검사에 2, 3일이 걸릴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영국의 소매 컨소시엄은 도보항의 트럭 적체 현상이 빨리 해결되지 않을 경우 신선식품의 공급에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고 우려하고 있습니다. YTN 최문석입니다.
미국 정부가 국방물자 생산법까지 동원해서 화이자의 백신 1억 회분을 추가로 계약하면서 내년 7월 말까지 2억 명이 맞을 수 있는 백신을 확보하게 됐습니다. 미국에 이어 캐나다도 모더나 백신 사용을 승인했습니다. 워싱턴 강태욱 특파원이 보도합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보건복지부와 국방부를 통해 화이자 백신 1억 회분을 추가 구입하기로 했습니다. 내년 6월 말까지 최소 7천만 회분을 포함해 7월 말까지 1억 회분을 공급받기로 했습니다. 이에 따라 미국 정부는 화이자와 기존 1억 회분을 포함해 모두 2억 회분을 계약한 셈입니다. 여기에 모더나 백신도 1분기와 2분기에 각각 1억 회분씩 인도받기로 계약돼 있습니다. 이에 따라 미국 정부가 내년 7월까지 확보한 백신은 모두 4억 회분입니다. 이는 두 번씩 접종하는 것을 고려하면 모두 2억 명이 맞을 수 있는 양입니다. 앨릭스 에이자 보건복지부 장관은 이번 추가 구매로 내년 6월까지 원하는 미국인 모두에게 접종할 충분한 물량이 있을 것이라는 믿음을 심어줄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캐나다도 미국에 이어 두 번째로 모더나 백신의 긴급 사용을 승인했습니다. 캐나다 보건부는 철저하고 독립적인 검토를 거쳤다고 설명했습니다.
Now that Health Canada has approved the Moderna vaccine, we have the green light to start rolling it out across the country. The first doses of our guaranteed 40 million dose order from Moderna will arrive in the coming days.
이에 따라 캐나다도 미국에 이어 두 가지 백신을 운용할 수 있는 나라가 됐습니다. 또 성인 인구 3분의 2인 2천만 명이 접종할 수 있는 분량을 확보하게 됐습니다. 워싱턴에서 YTN 강태욱입니다.
앞으로 다른 나라에서 미국 뉴욕시를 방문하는 모든 여행객은 반드시 자가 격리를 해야 합니다. 영국에서 시작된 변이 코로나19 전염을 막기 위한 조치로 영국발 방문객에 대해선 더욱 엄격한 격리 조치를 적용합니다. 빌 더블라지오 뉴욕시장은 크리스마스 연휴를 앞둔 현지 시각 23일 기자들과 만나서 뉴욕시에 오는 모든 국제 방문객이 자가격리 명령서를 받게 된다며 이같이 밝혔습니다. 로이터, 블룸버그 통신 등은 뉴욕시 공항에 도착한 모든 국제선 탑승객은 주소와 연락처를 반드시 제출해야 하고 자택 혹은 호텔로 뉴욕시 보건부가 발송한 자가격리 명령서를 등기 우편으로 받게 된다고 설명했습니다. 특히 영국에서 온 방문자의 경우에는 보안관실 소속 경관들이 호텔 또는 자택을 방문해 격리 명령을 따르고 있는지를 확인받습니다. 격리 명령 위반이 적발되면 하루 $1,000의 벌금을 부과한다고 뉴욕시는 밝혔습니다. 네, 오늘은 성탄절 이브입니다. 예년 같으면 온 거리에 성탄을 맞이하는 사람들로 북적일 텐데 올해는 조금 다르죠. 그래도 마음만은 같을 겁니다. 가족과 함께 집에서 어느 때보다 단란하고 건강한 성탄 연휴 보내시기 바랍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